그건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그뜻 강좌 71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제71강의 제목은 복음은 인간 실존의 문제이다 입니다. 먼저 이 자리를 빌어서 이 바이블 스콜레를 기억하시고 격려하시고 후원하시는 모든 손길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한 학파가 있지요. 새관점 학파라는, 새관점이라는 게 뭐냐면 한마디로 바울을 새롭게 새로운 관점으로 본다 이런 의미입니다. 슈텐달이라는 신학자에서 시작해서 1977년에 E.P. 샌더스라는 사람이 책을 한 권 쓰지요. 많이 거론이 되는 책인데 바로 이 책입니다. Paul and the Palestine Judaism, 바울과 팔레스타인 유대교. 한국말 번역도 있다 그러는데 원서를 구입해서 대략 훑어봤는데 결론이 뭐냐면요. 수많은 바울 시대의 1세기의 랍비 문서들, 유대 문서들을 연구해 본 결과 무슨 결론이 나오냐면 제가 그냥 직접 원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랍비와 또 다른 팔레스타인 유대 문서들에 대한 분석은 드러내지 않는다는 거죠. 뭘 안 드러내냐면 율법적으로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으로 특성 지어지는 그런 종류의 종교는 없다 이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바울이 갈라디아서 로마서에 보면 율법의 의로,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함을 못 받는다. 유대교가 옛날 그 당시에 행위, 율법, 할례 이런 걸 통해서 구원을 받는 종교였던 것처럼 당연히 우리가 그렇게 인식을 하고 지금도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나름 이 E.P. 샌더스가 폭탄을 던진 거지요. 바울이 말하는 그런 유대교는 없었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그 당시 유대교도 지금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처럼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으로 구원을 얻는, 그래서 언약으로 구원을 얻었고 그 은혜를 유지하기 위해서 율법이 주어진, 그래서 언약적 율법주의, 그러니까 율법으로 구원받는다는 개념은 없었다. 그럼 바울은 왜 그렇게 했느냐? 이제 어떻게 설명하냐면 바울의 율법을 향한 아주 비판적인 태도의 근원이 뭐냐면 결과적으로 그의 배타적인 구원관 때문에 이런 게 나왔다는 겁니다. Exclusivist Soteriology. 바울이 이걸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배타적인 구원관이 뭐냐면 구원은 오직 그리스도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이거고, 그것 때문에 다른 모든 길은 다 틀렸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게 새 관점이에요. 유대인들을 선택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있었고, 그러니까 그게 중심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유대주의가 중심이고 거기에 이방인들이 편입되는 거죠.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거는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두 다 구원받는다. 누구든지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와 결이 다르죠. 그래서 이제 E.P. 샌더스가 이 바울과 팔레스타인 유대교를 쓴 이후로 여기에 동조하는 굵직한 학자들이 뭐 제임스 던이라든지 톰 라이트라든지 한 사람들이 조금씩 변형은 했지만 여기에 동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새관점을 궁극적으로 보면 이 신약적인 기독교, 이 신약의 기독교를 다시 과거의 구약에 종속을 시키는 그런 분위기가 있죠. 여기에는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1차적으로 여러분 1세기의 유대학자였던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던 가말리엘 학파의 바울이 2000년 뒤에 이 E.P. 샌더스라는 학자가 연구한 유대주의보다 유대주의를 몰랐을까요? E.P. 샌더스는 지금 바울보다 그 당시에 살았던 바울, 유대학자인 바울이 알고 있는 유대주의보다 내가 유대주의를 더 잘한다. 지금 그렇게 전제를 하고 이 연구를 펼쳐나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학자들이 튀어야 살거든요. 상상 못한데 그럴듯하고 논리적인 이론이 나오면 그 학자는 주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게 나온 것 같은데, 여기 밑바닥 깊은 데 가면요, 톰 라이트가 자주 말하죠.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 그 언약의 이제 세계적인 확산, 확대, 그것이 복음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나가는데요. 저는 이 모든 것이 성경을 잘못 읽은 거라고 봅니다. 일단 아까 E.P. 샌더스가 얘기한 대로 바울의 그 배타적인 구원관, 오직 예수라는 구원관이 사실은 우리 기독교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죠. 바울은 유대인들의 언약적인 부분을 무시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유대인들도 믿음을 통해서 쉽게 구원을 받게 된 것이라는 걸 말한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유대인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방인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는 놀라운 원칙이 드디어 발표되었다. 이게 유대인들한테도 이방인들한테도 너무너무 기쁜 소식. 왜? 구약적인 유대인들의 애매한 구원도 여기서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문제는 바울이 배타적인 구원관을 가진 게 아니라 사실은 유대인들이 배타적인 구원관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마음에 들지 않은 거죠. 그래서 그들이 오히려 집착하게 된 게 율법이죠.
최근에는 바클레이라는 학자가 이 모든 걸 논쟁을 선물이라는 개념을 또 도입해서 절충적인 가지가 이제 뻗어져 나가고 있죠. 저는 이 모든 것들이 방향이 잘못된 거라고 봅니다. 궁극적으로 구약에서 신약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징검다리에 하나님이 뭘 주셨냐면요. 유대주의와 그 언약의 확대, 물론 그런 게 있죠. 왜? 모든 자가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바울이 당연히 그걸 이야기하지요. 많은 그 가장 근본적인 개념은 인간 근본의 실존적인 문제로, 그래서 그걸 통해서 온 인류가 아름다운 소식, 복음의 소식, 구원의 소식을 수긍하고 받아들이게 하시려는 시나리오가 구약에서 신약으로 이어지는 중간 과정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성경에는 복음은 뭐뭐뭐이다 이런 정의가 제가 찾아본 바로는 세 군데 나옵니다. 그 첫 번째가요. 로마서 1장 16절에 바울이 복음을 설명하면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표지요. 누구든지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복음서마다 반복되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이걸 이제 바울이 복음 설명 시작에 딱 천명을 합니다. 이렇게 복음은 뭐뭐다 하는 정의가 또 한 군데 어디 나오냐면요. 베드로전서에 나옵니다. 베드로 선생님이 뭐라 그러시냐면요. 베드로전서 1장 24절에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이게 이사야서 40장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거거든요. 이 말씀을 딱 인용을 한 다음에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베드로 선생님이 그렇게 묘한 말씀을 하세요. 근데 가만히 보면요. 모든 육체는 인간이죠. 인간의 정체예요. 인간은 풀과 같은 존재고요. 그 풀과 같은 인간이 뭔가 엄청난 걸 이뤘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의 본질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르고 떨어지는 거다. 그게 썩어지는 거죠. 근데 썩지 아니할 것이 있다, 이 세상에. 안 썩는 동아줄, 붙들으면 영원히 생명을 얻을 수 있게 해주는 동아줄이 있다. 그게 뭐냐? 주의 말씀 세세토록 있도다. 그러면서 이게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여기도 복음은 곧 이 말씀이니라. 복음에 대한 정의가 나오죠. 근데 이 베드로 선생님이 인용했던 이 이사야서의 말씀이요. 굉장히 의미가 심장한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40장 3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죠. 무슨 얘기입니까? 세례 요한 스토리예요. 세례 요한이 신약의 길, 예수께서 오시는 길, 복음의 길을 예비한 자, 그렇게 등장하잖아요. 사복음서 모두가 세례 요한 스토리로 시작을 해요. 근데 그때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인데, 이렇게 외치는 자 보고 하나님께서 야, 길 닦아라. 이제 진정한 구원의 소식, 진정한 복음이 온다. 그랬더니 세례 요한이 뭐라 합니까? 6절에 나오죠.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풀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베드로 선생님이 요약해서 지금 인용을 한 거죠. 그리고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그래서 두 가지가 다시 대조가 됩니다. 풀꽃 같은 인생, 그 위에 여호와의 기운, 이 진노의 심판이지요. 바울의 표현대로 하면. 그 심판이 이르면 풀꽃 같은 인생들 다 사라진다. 그러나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 영원한 것이 이 땅에 썩어질 것 속에 영원한 것이 주어졌다. 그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면서 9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하고는 이게 뭐냐? 아름다운 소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요. 그러니까 신약에서는 세례 요한으로 드러난 이 외치는 자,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 이들에게 하나님이 결론적으로 외치라는 그 말씀의 핵심, 그러니까 그 말씀을 통해서 구원이 온다는데 그 내용이 뭔가 했더니 인생 무상인 거예요. 인간 실존의 무상함. 이 온 세상 인간들의 얼마나 무상하고 허탄한 결론을 맞이해야 되는가. 그래서 그 무상하고 허탄하고 의미가 없는 이 인생에서 여러분 얼마나 그렇습니까? 이 인생이요. 사실상요, 우리가 인생을 제대로 보면 이렇게 그냥 이러고 저러고 꿔준 돈 받을 돈 이런 것들 생각하면서 우리 인생이 사그러들고 죽어가고 하는 것 깊이 생각 안 하고 사는 그게 희한한 일이에요. 인류의 머리 좋다는 철학자들이나 이 사람들이 다 왜 그렇게 몸부림치면서 무슨 인생의 부조리고 까미가 어쩌고 사르트르가 어쩌고 하이데거가 어쩌고, 이게 왜 그렇습니까? 왜? 부처님도 몸부림을 치면서 생즉 고인데 어떻게 이 고를 벗어날까? 왜 그 똑똑한 사람들이 왜 그랬습니까? 인생이 허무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 인생이 희한한 곳이에요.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그냥 평범하게 콩나물 값에 매달려 살지만 머리 좋은 사람들이 봤더니 이 100년 안에 죽어가는 인생, 풀과 같은 인생, 그리고 거기서 꽃 하나 펴보겠다고 몸부림치지만 그 풀도 그 풀의 꽃도 다 마르고 시드는 인생, 이게 도대체 뭐냐. 정신이 제대로 박히면 이걸 고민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구원의 말씀, 복음의 말씀, 아름다운 소식을 주시기 직전에 인간에게 이 문제를 깨우치게 하라고 여기 있는 광야의 소리에게 명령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신약의 복음의 말씀이 뭐에 기반해서 주어진 것이라는 게 여기서 드러나는 거예요. 뭡니까 그게? 여러분, 유대주의입니까? 아브라함 언약입니까? 그런 걸 이미 다 넘어섰어요. 그런 건 다 부수적인 거예요. 뭐냐? 인간 실존의 허무함이에요. 인간이 나서 그 썩어질 것에 매달려 살다가 결국 그 썩어질 것과 함께 운명을 같이 해야 되는. 그래서 바울은 그걸 뭐라고 표현합니까? 모든 사람이 죄로 인해서 심판받아 멸망할 운명에 있다. 그리고는 결론적으로 로마서 3장 16절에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다. 이 길은 인생길이에요. 그 길의 본질은 뭐냐? 고생, 고생. 생즉고죠. 인생이 곧 고통이지요. 근데 그 고통 후에 고생 끝에 낙이 왔구나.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 고생 후에 뭐가 찾아오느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 심판이 있고 그 진노의 심판에서 모든 인간은 파멸할 운명이다. 여러분, 저 병아리 감별하는 회사 뭐 이런 거 있죠. 수컷으로 태어난 병아리가 어떻게 되는지 보셨습니까? 컨베이어 벨트에 쭉 한 몇십 초 가가지고 저쪽 분쇄기로 들어가서 다 파괴돼요. 분쇄되는 그 한 30초 컨베이어 벨트에 밀려가는 세월이 인간에게는 한 100년 주어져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얼마나 비참하고 어떤 기쁜 소식, 어떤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이 주어지기를 갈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 그게 인간의 실존이지요. 인간이 그거를 구하지 않는 게 희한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신약의 세계가 열리는 그 시점에서 세례 요한에게 이제부터 복음이 오고 구원의 길이 올 건데 그걸 평탄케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인간들 너희의 실존의 문제를 깨달아라. 그게 뭐냐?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 무궁한 것이니 그 말씀을 붙들으라 이거예요. 그럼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은 도대체 그럼 뭐냐? 그때의 세 번째 복음의 정의, 로마서 1장 2절에 나오죠. 이 복음은 다시 나오죠. 복음의 정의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다. 이렇게 나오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그 성경이 핵심이 뭐냐? 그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것. 그리고 그 아들은 누굽니까? 1장 4절 끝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 무궁하여 우리를 구원합니다. 나머지 육체에 속한 것은 다 썩어질 거예요. 그걸 붙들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붙들라 이거예요. 그게 복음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봤더니 성경의 핵심이 뭡니까? 너희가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거냐? 이 성경이 곧 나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이다. 심지어 요한복음은 이 영원 무궁이 존재하는 구원의 밧줄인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곧 누구라고 선언하십니까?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그 말씀이 계셨어요. 그 말씀은 곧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곧 하나님이셨고, 그런데 그 말씀이 14절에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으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지요. 그러니까 복음이 왜 베드로가 이 말씀이 곧 복음이다 했는지 아시겠죠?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했을 때 주의 말씀이 뭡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구원, 그분의 인도하심은 영원토록 있기 때문에 그분을 믿고 그분에게 자기를 매는 사람, 그게 믿음이죠. 그 사람은 썩지 아니할 씨로 거듭나게 되는 거다. 그게 복음이다. 바울식으로 말하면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에서 구원을 받는다. 그게 복음이죠. 그래서 이 세상의 지혜자들, 이 세상의 똑똑한 사람들이요, 아까 바울이 이 인생길에 고생과 파멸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왜 인생이 고생일까? 여기에 수많은 고뇌와 고민과 지혜를 짜내면서 이런 이론 저런 이론, 요즘 인문학들 강좌들 많죠. 거기 보면 수많은 똑똑한 사람들이 수많은 이야기들, 수많은 이론들을 내놓고 있죠. 하지만 그들이 더 이상 한 걸음 가지 못하는 곳, 그게 뭡니까? 그 고생의 원인과 그 고생의 결과예요. 왜 인간이 이토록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야 되고, 그리고 그 고통스러운 삶 후에 인간이 어떤 운명에 처해져 있는가에 대해서 당황스러울 정도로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유일한 책이라 그럴까요? 그게 성경입니다. 뭐라 그럽니까? 너희가 죄인이라서 그렇다. 오직 예수님이 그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신 그 사랑을 믿으면, 그 은혜를 믿으면, 그 은혜를 의지하면 누구든지 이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그 다음부터 믿거나 말거나예요.
믿고 싶은 사람 믿고 안 믿고 싶은 사람 안 믿는 거지만, 그러나 이 원인과 결과와 해결책까지 명쾌하게 나와 있는 이 땅의 유일한 공개된 비밀의 책이죠. 그게 성경이고 그 속에 복음이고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예수 믿는데 나는 뭐가 이렇게 잘 안 되냐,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뭐가 저렇게 잘 되는데, 그런 저속한 신앙에서 탈피해야 돼요. 예수를 안 믿는데 뭐가 잘 되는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예수를 안 믿는데 좋은 거 몸에 휘감고 좋은 차 좋은 집에서 살고 하면서 그걸 의지하고 자랑하는 사람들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없지요. 풀과 풀의 꽃에 매달려 마르고 시들 운명을 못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걸 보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을 불쌍히 여겨야 돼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영원히 썩지 않을 하나님의 나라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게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리고 우리는 이 썩어질 것에 매달리지 않는다는 것, 그것이 우리의 자랑이 아니라는 것, 저 하늘나라의 소망이 우리의 모든 것이라는 것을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야겠지요. 이 모두가 물질적인 우리에게 어려운 얘기지만 우리가 지향해야 할 것이기 때문에 성경이 우리를 가르치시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왜 이것도 안 해주시고 저것도 안 해주시냐고 막 하면요, 하나님이 당황스러우시죠. 내가 너를 위해서 아들을 죽였는데 허무하고 풀과 풀의 꽃과 같은 시들고 마를 운명을 위해서 내 아들을 대신 죽였는데 너는 그 허탄한 것을 위해서 나를 이렇게 들볶냐. 네가 걸어야 될 길은 외면하고 어떻게 안 믿는 사람과 똑같은 길을 그리워하고 뒤돌아보면서 욥의 아내처럼 살아가냐. 그렇게 말씀하시겠죠. 이 허무한 인생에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썩지 아니할 생명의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삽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